안녕하세요, 박달봉입니다. 오늘은 총 두 종목 매수 매도했고요. 오늘은 수익이 오랜만에 또 두 자리네요. 십일만 이천사백구십 원입니다. 아, 오늘 제가 매매 내역 한 거 보기 전에 시장 한번 볼게요. 오늘의 시장 분위기 항상 주관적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에이아이가 뭐 오전에 뭐 알체라, 오브젠이 상한가를 가고, 그 다음 오늘 하루 종일 지주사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뭐 네오위즈홀딩스, 웅진, 코오롱, 하나, 에이치현대 등등등 뭐 지주사들이 뭐 수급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았고, 그 다음에 석유가 지금 뭐 전쟁 때문에 금요일부터 좀 그랬죠. 뭐 흥국석유, 한국석유 등등이 좀 보였고, 그 다음 오늘 원전이 좀 보이더라고요. 오전에는 두산에너빌리티 뭐 어디 보였다가 오후에는 우리기술이 계속 우상향했고, 뭐 한전기술은 오후에 막판에 좀 반등을 줬고, 두산에너빌리티가 한 며칠 동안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네요. 그리고 전력 설비가 좀 보였습니다. 효성중공업, 엘에스일렉트릭, 재료전기가 보였고, 그 다음에 이제 전부 개별로 뺐는데 디앤디 파마텍 상한가를 갖고 제약바이오고, LG씨엔에스 이건 이제 스테이블 코인, 그 다음에 한화시스템이죠. 어, 방산. 오늘 얘가 거래대금이 일조 이천억 넘게 터져서 정말 많이 터졌고, 요 근래 하나가 좀 많이 터지네요. 그리고 유니스는 풍력, 그 다음 헥토파이낸셔널, 더즈는 정보보안, 그 다음 동양철관이 잠시 보이던데 얘는 이제 가스관이죠. 그래서 요렇게 좀 보였던 것 같고요. 이거 전부 다 제 기준이라서 틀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매한 거 보시면 이제 한화시스템입니다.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일봉상, 주봉상, 월봉상, 연봉상, 연, 연봉상 전부 신고가입니다. 그래서 오전에 보니까 이미 삼천억 이상 터지고 갭으로 시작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올라갈 땐 제가 따라가지 못하고, 이때 당시 이제 외국인도 매도 프로그램이 매도였습니다. 외국인도 매도고 아직 어, 이거 보시면 오늘 거의 외국인이 많이 샀는데 아침에 아직 이 집계도 안 잡혀 있었고, 그 외국인이 또 팔고 있더라고요. 이십이 분 보니까 이게 딱 이, 여, 이, 여기만 딱 보였거든요. 일 차 집계만. 근데 쭉쭉쭉 떨어지는데 이 구간에서 다시 외국인이 주우면서 프로그램이 약, 약간 양전환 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이제 프로그램 외국인 수급을 믿고 약간 요, 여기는 뚫어주지 않을까 생각에 올라탔고요. 그리고 계속 불타기를 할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하다가 결국은 이제 위에서 살짝 전고점 앞에서 머뭇머뭇 거릴 때 여기서 두 번 정도 더 주었고요. 불타기로.
여기서 죽고 불타기로 두 번 정도 죽고 결국은 평단이 높아져서 그냥 대충 요 전고점 부분 못 뚫는 것 같아서 이렇게 팔았는데 수익 줄 때 일 퍼센트에서 팔았는데 결국은 조금 뒤에 횡보하다가 이렇게 슈팅을 줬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기다린 김에 조금만 더 참았으면 오늘 여기서 조금 많이 먹었을 텐데 이것도 많이 못 먹었고, 그 다음에 결국은 좀 뒤에 오후에 거래대금 육천억, 칠천억 막 일조 달리길래 얘가 좀 빠지고 다시 반등 주면 한번 매매해 볼 거라고 좀 지켜봤는데 하루 종일 횡보만 하고 딱히 여기 거래량이 이렇게 특출나게 올라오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후에는 하루 종일 구경만 하고 매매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얘랑 LG씨엔에스 이 두 종목만 째려봤는데 엘지씨엔에스도 신고가죠. 여기 이날부터 해서 금, 목요일, 금요일 다들 사람들이 많이 받고 오늘, 오늘 또 거래량 많이 터졌고, 그래서 신고가고 해서 오전에 좀 보고는 있는데 이미 한화 시스템에 이제 제가 눈이 가 있고 매매한 중에 얘, 얘가 이제 한번 눌러줬다가 이래 잘 갔더라고요. 제가 한화 시스템 매매하는 동안 이미 다 잘 갔길래 아, 이거 좀 내려오면 한번 잡아봐야겠다 해서 이제 우상향할 때는 안 잡고 결국 여기 쭉 오르다가 예, 이제 하향하고 좀 멈추고 해서 좀 머뭇머뭇거릴 때 여기서 이제 쭉쭉쭉 떨리다 여기서 이제 머뭇머뭇거리거든요. 그래서 어, 이쯤인가 싶어서 이때부터 약간 이제 좀 괜찮겠나 싶어서 샀다가 아, 아직까지는 아직 완벽한 반등은 아니니까 그냥 수익 줄 때 일단 팔았고, 결국은 팔고 나니까 이렇게 뒤에 이제 풀 상승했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쉽다. 그러면 이 전고점을 확실히 뚫어주거나 여기서 그럼 여기 따라가진 못하고 좀 지켜봐야겠다. 이 기준 육만 구천삼백 원 기준을 잡고 한번 봐야겠다 싶어서 보니까 쭉 올랐다가 이제 여기까지 내려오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잘 지지하는 거 보고 조금 이제 자리가 너무 애매한 것 같아서 일단은 뭐 여기가 좀 잘 지지하니까 사볼까 했다가 이제 좀 애매한 포지션인 것 같아서 일단은 아, 아닌 것 같아서 일단 수익 줄 때 팔고, 또 이제 좀 지켜보다가 쭉 잘 올라가길래 다시 여기까지 생각하고 샀다가 이게 생각보다 이제 못 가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더 줍고 아, 이 전고점 오늘 못 넘기겠다 해서 좀 쳐줘야 되는데 못 쳐주네 해서 이렇게 수익 줄 때 또 팔고 나오고, 그리고 쭉 빠질 때 약간 급락 나올 때 이제 비중 줄여서 살짝 들어가서 살짝 먹고 나오고, 그래서 이 뒤에 전부 다 이제 이게 전부 다 짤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한번 제대로 먹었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짤짤해서 별 의미 없는 매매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여 뒤에는 짤짤이었고 여기서부터 여기서 잘 잡았으니 이걸 잘 먹었어야 되는데 결국 오늘 두 종목 다 슈팅 전에 이렇게 팔아가지고 오늘 크게는 못 먹었네요. 아, 언젠간 한 번쯤은 이렇게 이제 요즘 보면 제가 거래대금 터지고 약간 주도주에서 이제 확실히 노는 것 같아서 이거 조금 더 단련해가지고 언젠가는 꼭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조금씩 제가 종목이 선정이 완전 바뀌는 것 같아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자신감 붙으면 비중도 실어서 한번 꼭 좀 하루 일당 좀 많이 먹고 좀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오늘 하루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그러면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